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이제 저기 상악동염? 상악동염이 있는 경우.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 케이스들이. 그러니까 이가 아파요 해서 왔는데, 반대 보통 이비인후과 갔다가 치과 오는 경우는 많은데 치과 갔다 이비인후과 가는 경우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상악동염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치통 때문에 검사, 치과 검진 받으러 왔다가 이제 이 위쪽 턱 치아들이 아파요 라고 왔는데 그 통증 치통인 것 같아서 충치 검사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깨끗한 경우들 있죠. 물론 충치 있으면 그것 때문이라고 치료로 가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깨끗한데도 아파요 라고 하는 분들은 혹시나 지금 뭐 감기를 앓고 계세요? 뭐 축농증이 있으세요? 뭐 비염이 있으세요? 이런 걸 물어보죠. 상악동염이나 비염, 이제 그런 경우에 치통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실제 감기가 낫고 나, 나을 때까지 기다려 보셔라 라고 하고 하면 그 뒤에 괜찮아서 안 오시는 경우들이 꽤나 있습니다.